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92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292장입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죄인의 구주여, 그 귀한 보배 피로 날 구속하소서. 구주의 사랑으로 흘리신 보혈이 내 소망 나의 위로 내 영광 됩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나 혼자 못 서리. 힘없고 부족하며 지혜도 없도다. 내 주는 나의 생명 또 나의 힘이라. 주님을 의지하여 지혜를 얻으리. 주 없이 살 수 없네 내 주는 아신다. 내 영의 깊은 간구 마음의 소원을 주밖에 나의 마음 뉘하라 주리요. 내 마음 위로하여 평온케 하시네. 주 없이 살 수 없네. 세월이 흐르고 이 깊은 고독 속에 내 생명 끝나도 사나운 풍랑일 때 날 지켜주시니 내 곁에 계신 주님 늘 힘이 됩니다. 아멘.
아멘. 오늘 함께 읽을 말씀은 사무엘하 19장 1절에서 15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19장 1절에서 15절까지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19장 1절입니다. 어떤 사람이 요압에게 아뢰되 왕이 압살롬을 위하여 울며 슬퍼하시나이다 하니 왕이 그 아들을 위하여 슬퍼한다 함이 그날의 백성들에게 들리매 그날의 승리가 모든 백성에게 슬픔이 된지라. 그날의 백성들이 싸움에 쫓겨 부끄러워 도망함같이 가만히 성읍으로 들어가니라. 왕이 그의 얼굴을 가리고 큰 소리로 부르되 내 아들 압살롬아, 압살롬아, 내 아들아, 내 아들아 하니 요압이 집에 들어가서 왕께 말씀드리되 왕께서 오늘 왕의 생명과 왕의 자녀의 생명과 처첩과 비빈들의 생명을 구원한 모든 부하들의 얼굴을 부끄럽게 하시니 이는 왕께서 미워하는 자는 사랑하시며 사랑하는 자는 미워하시고 오늘 지휘관들과 부하들을 멸시하심을 나타내심이라. 오늘 내가 깨달으니 만일 압살롬이 살고 오늘 우리가 다 죽었다면 왕이 마땅히 여기실 뻔하였나이다. 이제 곧 일어나 나가 왕의 부하들의 마음을 위로하여 말씀하옵소서. 내가 여호와를 두고 맹세하옵나니 왕이 만일 나가지 아니하시면 오늘 밤에 한 사람도 왕과 함께 머물지 아니할지라. 그리하면 그 화가 왕이 젊었을 때부터 지금까지 당하신 모든 화보다 더욱 심하리이다 하니 왕이 일어나 성문에 앉음에 어떤 사람이 모든 백성에게 말하되 왕이 문에 앉아 계신다 하니 모든 백성이 왕 앞으로 나아오니라. 이스라엘은 이미 각기 장막으로 도망하였더라. 이스라엘 모든 지파 백성들이 변론하여 이르되 왕이 우리를 원수의 손에서 구원하여 내셨고 또 우리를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하셨으나 이제 압살롬을 피하여 그 땅에서 나가셨고 우리가 기름을 부어 우리를 다스리게 한 압살롬은 싸움에서 죽었거늘 이제 너희가 어찌하여 왕을 도로 모셔올 일에 잠잠하고 있느냐 하니라.
다윗 왕이 사독과 아비아달 두 제사장에게 소식을 전하여 이르되 너희는 유다 장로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왕의 말씀이 온 이스라엘이 왕을 왕궁으로 도로 모셔오자 하는 말이 왕께 들렸거늘 너희는 어찌하여 왕을 궁으로 모시는 일에 나중이 되느냐? 너희는 내 형제요 내 골육이거늘 너희는 어찌하여 왕을 도로 모셔오는 일에 나중이 되리요 하셨다 하고, 너희는 또 아마사에게 이르기를 너는 내 골육이 아니냐? 네가 요압을 이어서 항상 내 앞에서 지휘관이 되지 아니하면 하나님이 네게 벌 위에 벌을 내리시기를 바라노라 하셨다 하라 하여 모든 유다 사람들의 마음을 하나같이 기울게 하매 그들이 왕께 전가를 보내어 이르되 당신께서는 모든 부하들과 더불어 돌아오소서 한지라. 왕이 돌아와 요단에 이르매 유다 족속이 왕을 맞아 요단을 건너가게 하려고 길갈로 오니라. 아멘. 오늘 새벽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1절 말씀 보시면 어떤 사람이 요압에게 말합니다. 왕이 압살롬을 위하여 울며 슬퍼합니다. 왕이 아들로 인해 슬퍼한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2절을 보시면 승리의 기쁨이 이제 슬픔으로 바뀌었습니다. 3절 왕이 슬퍼하는데 백성들이 기뻐할 수 있나요? 오늘날에는 대통령이 무슨 일이 생겨도 우리들 개인의 사정은 또 달라잖아요. 그러나 고대에는 그러지 않았습니다. 모든 백성이 슬퍼하며 조용히 성에 들어갔습니다. 다윗은 4절 보시면 계속해서 아들의 이름을 부르며 옵니다. 그러나 지금 다윗의 상황은 이렇게 슬퍼할 여유도 없는 상황입니다. 왜 그런가요? 지금 나라가 엉망이잖아요. 하루빨리 나라를 정상으로 되돌려야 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요압이 다윗을 찾아옵니다. 우리는 요압이 무슨 일을 했는지 압니다. 압살롬을 죽인 사람이 요압이잖아요. 한편으로는 뻔뻔하다 생각이 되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그래도 요압이 다윗을 일으켜서 상황을 정리하게 한 것은 잘한 것 같고 참 여러 생각이 듭니다. 5절 요압이 말합니다. 왕이 이렇게 슬퍼하시니 왕의 생명을 구한 모든 부하들이 기뻐하지도 못하고 있습니다. 6절 왕은 왕의 생명을 구한 부하들을 미워하시고 왕의 생명을 빼앗으려 한 압살롬을 사랑하십니까? 그렇다면 우리가 다 죽어야 했습니까? 7절 이제 그만 일어나십시오. 왕의 부하들의 마음을 위로하여 주십시오. 그러지 않으면 저들이 왕을 떠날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안 됩니다. 이 이야기를 요압이 하는 것이죠. 요압의 말은 맞는 말이에요? 틀린 말이에요? 맞는 말이죠.
왕을 위하여 왕과 함께하였고 왕을 위하여 목숨을 건 사람들이 여기 있는데 자기를 죽이려 한 아들 때문에 이들을 무시하면 앞으로 누가 왕과 함께 하려고 하겠습니까? 목숨 걸고 함께하고 목숨 걸고 구해줘도 알아주지 않는다면 목숨을 걸 이유가 없는 것이죠. 이 말을 듣고 8절 다윗이 성문에 나갑니다. 그러자 이제 백성들이 왕께서 나오셨다, 왕께서 성문에 계신다 하면서 왕께 나오기 시작합니다. 이제 장면이 바뀝니다. 이스라엘 상황을 보여줍니다. 이스라엘 군사들은 후퇴해서 자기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돌아간 그곳에서 9절 말씀 보시면 이스라엘 모든 지파 사람들이 서로 변론합니다. 다윗 왕이 우리를 이방 원수의 손에서 구원하셨는데 그런데 압살롬을 피해서 이 땅을 떠나셨다. 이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근데 자, 여기서 한 가지 질문 드리겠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금 어디에서 이런 논쟁을 하고 있을까요? 압살롬이 점령한 지역이 어디죠? 예루살렘이죠. 예루살렘. 압살롬이 예루살렘에 들어오고 그 간발의 차로 후새가 먼저 들어갔고 후새가 다윗과 헤어졌고 다윗은 거기를 떠났었죠. 그러니까 간발의 차로 압살롬이 들어가 점령한 곳이 어디냐면 예루살렘입니다. 압살롬이 다윗과 전쟁을 하려고 출진한 곳도 예루살렘이고요. 그러니까 이 논쟁이 지금 어디에서 일어나고 있냐면 예루살렘에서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예루살렘에서 일어나고 있지만 지금 다윗의 백성과 구분해서 이스라엘이라고 계속해서 말하고 있어요. 다윗의 백성은 유다이고 압살롬을 따르는 백성은 이스라엘이다 라고 지금 구분해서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계속해서 말합니다. 10절. 그런데 압살롬은 죽었다. 그러니 우리가 다윗 왕을 도로 모셔와야 하지 않겠느냐. 이런 식의 대화가 지금 어디에서 일어나냐면 예루살렘에서 이스라엘 사람들 사이에서 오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를 다윗이 듣지요. 그리고 다윗이 다시 장면이 바뀌어서 다윗 왕이 사독과 아비아달을 불러서 이렇게 말합니다. 11절. 너희는 유다의 장로들에게 이렇게 말해라. 이스라엘 사람들이 나를 예루살렘 성으로 모셔오자는 이야기를 하는데 정작 내 친척인 내 골육인 너희는 그런 말을 하는 사람이 없구나. 12절. 너희가 왕을 모시고 예루살렘에 들어가야 하는 거 아니냐. 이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전쟁에 이겼으니까 빨리 모셔와야 하는 것이죠. 이스라엘보다 유다가 먼저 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쉽게 말하면 반역한 백성들이고 유다는 자기 나라 왕이잖아요. 자기 나라 백성이잖아요. 그러면 왕을 누가 모셔야겠어요?
유다 사람들이 해야 되잖아요. 유다 사람들이 하지 않고 있으면 누가 욕을 할까요? 사람들이 욕을 하죠. 자기 왕을 모시지 않는 백성이라고. 먼저 와서 왕을 모셔야지 왕을 잘 모신 백성이라고 하지 않겠어요? 그래서 이 이야기를 지금 유다 사람들에게 가서 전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13절 또 다윗이 요압 대신에 아마사를 지휘관으로 세웁니다. 아마사는 누구일까요? 아마사는 압살롬의 반역에 참여했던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을 지휘관으로 세우는 데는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는 뭐냐면 압살롬에게 속했던 사람들을 품기 위해서입니다. 이런 의미가 담겨진 것이죠. 과거는 지나갔다. 너희도 내 백성이다. 나와 함께 새롭게 다시 시작하자 하면서 품어주는 의미가 한 가지가 있고, 다른 하나는 요압에 대한 징계이죠. 분명 요압이 이 전쟁 가운데 다윗을 압살롬이 반역하고 다윗이 도망하였다가 다시 전쟁하면서 이 모든 전황의 상황 가운데 압살롬이 잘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데 결정적인 잘못을 한 것이 있죠. 뭐죠? 압살롬을 죽였잖아요, 지금. 다윗의 명령을 무시한 것이죠. 그래서 요압을 물러나게 하고 아마사를 지휘관으로 세웁니다. 14절 사독과 아비아달을 통해 전달된 다윗의 말을 듣고 유다 장로들이 서둘러서 왕을 맞이할 준비를 하고 편지를 보냅니다. 왕이여 오소서. 15절 온 유다 족속이 맞이하는 가운데 다윗이 드디어 요단을 건너 길갈로 갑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두 가지를 보게 됩니다. 하나는 왕의 책임입니다. 그리고 다른 하나는 백성의 책임입니다. 왕의 책임은 아들을 잃은 슬픔이 아무리 커도 나라를 안정화시키고 다스리는 일을 뒤로 미뤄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슬퍼도 왕은 자신이 해야 될 일을 해야 하는 것이죠. 백성의 책임은 뭘까요? 그런 왕을 잘 모시는 것입니다. 왕과 백성의 책임을 하나님과 우리를 보면 똑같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을 돌보십니다. 살리기 위해서 아들도 아끼지 않고 내어 주셨습니다. 그야말로 생명을 아끼지 않고 생명과 같이 여기시고 돌보십니다. 이 은혜를 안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백성의 도리를 해야 하지요. 하나님을 잘 섬기고, 하나님을 잘 섬긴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를 기억하면서 하나님을 잘 섬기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새벽을 깨워 주님의 말씀을 듣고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죄로 인해 멸망할 저희를 살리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안에서 주신 은혜와 평강을 항상 누리고 있습니다. 정말 주님을 잘 섬기길 소원합니다. 저희 심령 가운데 선한 소망을 갖게 하시어 주님을 잘 섬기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 푸른 초장교회를 주님 기억하여 주시옵고 주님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박성호 목사님, 박정동 목사님 치유와 회복이 필요한 성도를 기억하시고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서 엎드려 간구하는 성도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고 오늘 하루의 삶이 주님과 함께하는 복된 삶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